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오버워치 정보의 나에리입니다. 드디어 오버워치의 즐거운 설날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2022 설날 이벤트에는 어떤 스킨들과 치장용 아이템들이 추가되었는지 빨리 알아볼까요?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설날 난투에는 현상금 사냥꾼, 깃발 뺏기 속공전 그리고 깃발 뺏기 난투를 설날 이벤트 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메르시의 부활 관련 버프도 있었는데요. 이제 메르시가 깊은 구덩이에 빠져 낙사로 사망한 팀원도 부활시킬 수 있으며 부활하는 동안 부활 표시가 제자리에 고정됩니다. 또한 재사용 대기 시간이 끝나기 전에 부활 기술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종료되는 즉시 부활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고 있는 검은 호랑이의 해 설날 스킨들과 치장용 아이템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어떤 것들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는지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졌을 텐데요. 네, 올해는 설날 이벤트에는 전설 스킨 2개와 영웅 챌린지 스킨 3개뿐이 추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오버워치 공식 대변인은 검은 호랑이의 해 이벤트 스킨이 적은 이유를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올해 설날 이벤트에서는 5개의 새로운 스킨만 출시했고 오버워치 유저분들은 이것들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버워치 스킨 개발진들은 지금도 새로운 스킨들을 열심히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에 2022년에는 더 많은 전설 스킨들을 공개할 것이며 올해 지속적으로 새로운 스킨 출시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라고 오버워치 공식 대변인은 이번 설날 스킨 부족 사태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해명을 했습니다. 아마 최근 밝혀진 바비 코틱의 오버워치 1의 새로운 프로젝트 지시와 취소로 인해서 엄청나게 시간을 허비했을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2022년 올해에는 더 많은 전설 스킨들을 공개한다니 기다려봐야겠죠? 마지막으로 오늘 26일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새로운 생존 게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해당 블리자드의 새로운 게임은 이름과 게임의 세부적인 내용들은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블리자드는 새로운 게임의 아티스트, 레벨 디자이너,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기존 블리자드의 일부 직원들이 해당 신규 프로젝트로 옮겨졌다는 사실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블리자드의 이름이 정해지지 않은 신규 생존 게임은 PC와 콘솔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설날 이벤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버워치 정보의 나엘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에리 유튜브를 구독과 좋아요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겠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나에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